보고할 수밖에 없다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러면 그 사람이 보고해요, 보고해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럴 때 보고하는 거예요. 나 진짜 이 사람은 내가 대응이 안 된다. 그래서 관리소장은 거기서 빠지고. 어저께가 이제 크리스마스 날이었잖아요. 잘 보냈습니다. 낮에는 잘 보냈어요. 그런데 저녁에 전화가 두 통이 저한테 왔더라고요. 어떤 소장님이 한 분이 전화를 왔고, 어떤 분은 직원이 한 분, 시설관리 직원이 한 분이 전화를 왔어. 전화의 내용은 뭐냐면 근로계약 종료 또는 해고에 대한 사항을 문의가 왔습니다. 문의가 왔어요. 어떤 문의냐? 아, 사직서를 내라는 거야. 사직서. 일괄 사직서를 받겠다는 겁니다. 갑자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건물에 들어가서 근무를 해보면 직영이 있고 용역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 용역인 경우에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내가 회사에 딱 입사해보니까 신규 현장이야. 그런데 이 용역 회사는 계약 기간을 2년으로 계약을 해서 이 건물을 관리하는 겁니다. 본인이 알고 들어간 거지. 그런데 2년이란 기간은 길거든요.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거야. 그러니까 뭐 별 생각 없이 나는 근무하는 기분, 또 용역 회사가 바뀌어도 계속 근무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입사를 해요. 그런데 이제 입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신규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뭐 직원이 20명이다. 20명에 대해서 계약서를 싹 작성을 합니다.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어떻게 작성합니까? 만약에 1월 1일부터 출발했다 그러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근로기간을 정하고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근로기간 정하고 계약서 쓰고, 그 다음 임금 정하고 근로조건, 내가 업무가 어떤 직종, 임금 조건, 직종, 그 다음 업무, 그 다음에 내가 어떠한 것을 잘못했을 땐 해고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단서 조항까지 해서 사인을 합니다. 사인을 해서 제출을 해요. 그런데 두 번째 또 들어온 사람이 있어. 두 번째 들어온 사람은 늦게 들어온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바뀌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4월에 들어왔어. 4월에 들어온 사람은 또 계약서를 어떻게 씁니까? 1년이면 4월부터 다음에 4월까지 쓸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써요? 4월부터 12월 31일까지 끊어버립니다. 그 기간만 계약을 해요. 야, 그러면 뭐 8개월만 근무하고 나가라는 건가? 아니죠. 자, 그 계약서 쓰는 이유는 회사에서도 그리 설명합니다. 왜? 12월 31일까지 이것을 전체 직원을 맞춰야 되는 거야. 급여를 맞춰야 돼요. 다음에 1월 1일부터 되면 급여 갱신을 하게 되면 또 별도의 계약서를 또 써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급여 변경 계약서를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서는 사실은 1년 단위로 쓰지만 근무 기간을 정한 게 아니고 갱신에 대한 계약서다 이거지. 그런데 갑자기 12월 26일 오늘 아닙니까? 오늘 갑자기 전체 직원 계약 기간 종료됐으니까 사직서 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직서를 내라고 그래. 자, 이거 그러면 정당한 건가요? 그러면 나는 12월 34일 남았는데 집에 가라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어떻게 돼요? 아, 이거는 맞지 않는 거지. 부당해고가 되는 거죠. 부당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설령 12월 31일까지 되더라도 갑자기 1개월 전에 여러분들 사직서를 모두 내주세요. 계약기간 끝났습니다. 그러면 사직서 받을 수 있습니까? 이것도 부당해고입니다. 왜? 나는 이 현장에 들어갈 때 1년만 근무할 거라고 생각해서 들어갔으면 아예 입사조차 안 했다 이거지. 입사조차 안 할 거야. 하겠습니까? 다음에도 계속 근무할 마음을 갖고 하고 회사 규정이 1년씩 계약을 써야 된다니까 쓴 거잖아요. 그거는 해고를 하기 위한 계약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근로갱신을 하기 위한 계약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계약 기간을 종료로 이유를 대서 사직서를 내라고 하는 거는 아예 맞지 않고 사직 사유도 안 되는 거예요. 만약 사직서를 냈어. 다들 내니까 눈치를 봐서 냈어. 그럼 그걸로 가서 해고를 했어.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은 노동부로 신고하시면 100% 이길 수 있는 부당해고가 되는 거예요. 부당해고. 예, 이거는 회사의 월권 행위가 되는 겁니다. 월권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개월 전에 통보를 했든 뭘 했든 간에 이 회사가 다음 해까지 계속 근무하는 회사면 직원들을 선별해서 잘라낼 목적이라든가 아니면 미운 직원 한두 명 있으니까 사직서를 받기가 뭐하니까 일괄로 받는 행위를 한다든가 아니면 현장 소장이 월권으로 사직서 내 해서 자기가 받아버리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다 부당한 근로 해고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근로 해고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만약에 피할 수가 없어. 막 강압적으로 하니까 사직서를 낼 수도 있어요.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일단 내지 마십시오. 내지 말고 어디로 가요? 바로 노동부로 가서 확인하는 겁니다. 전화로 확인해도 되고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그 다음 뭐 인터넷에서 쳐봐도 알겠잖아요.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약 종료 기간이 12월 31일까지 썼다고 해서 사직되는 거는 없다. 없다. 아주 그거는 만약에 그 사람을 내보내려고 했을 때는 사전에 협의가 되고 뭐 권고 사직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근로 종료 사직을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직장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계약기간이 종료가 돼서 회사가 2년 다 돼가지고 계약기간 종료된 거는 본인이 다른 직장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용역 다른 회사가 넘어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인수받잖아요. 인수받아. 그런데 안 받아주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건 부당해고로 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안 써줬다고 그 회사에 입사도 안 했는데 부당해고로 걸 수도 없고 떠나간 회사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예, 그런 그 문제점은 있습니다. 문제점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별도 해야 되는데, 지금 현행적으로 잘 가고 있는 회사에서 갑자기 사직서를 내라 한다든가 계약기간 종료가 됐으니까 그걸 선별해서 내보낸다 했을 때는 이거는 100% 부당해고에 해당되니까 여러분들이 그 대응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관리소장님이 이제 전화 오신 거는 이제 직원들하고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직원이 막 괴롭히는 거야, 관리소장을. 갑자기 뭐 하면 관리소장한테 막 대들고 일도 안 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성질 났어. 막 성질 나고 관리소장한테 대들고 하니까, 야, 이러려면 그만둬라. 이러려면 그만둬라고. 이렇게 한마디를 한 거예요. 한마디 하니까 그 직원이 허, 그래요? 그럼 그만두지 뭐. 그러면서 부당해고로 막 본사에도 전화하고 관리소장이 자기 그만두라고 했다고 하면서 부당해고로 막 신고를 해버립니다. 신고를 해버려요. 그러면 난처하잖아요. 난처해져. 이제 이럴 때 되면은 관리소장도 용역회사다 하면 본사에서 너 왜 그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그 다음 뭐 관리소장이 월권을 해가지고 야 임마 사직서 내 임마. 그러면 사직서 내라고. 그러면 사직서를 팍 써옵니다. 너 내라고 했어? 그러면 개인 사정에 관리소장이 사직서 내라고 했으면서 이유를 탁 때려서 탁 드러매요. 그러면 뭐야 이거 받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나가버립니다. 나가버리고 사직서 내라고 했으니까 내서 나가버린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 구제 신청을 해요. 부당해고 신고를 해버린다고. 그러면서 나오지도 않고 계속 괴롭혀요. 그러면서 어떻게 지방노동위원회, 지노위에 그런 시끄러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해고 심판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백전백패한다 말입니다. 백전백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관리소장님이 되거나 위에 분들 되면은 뭘 알아야 되냐면 내 인사권이 있나 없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채용할 때 사장님이 없어. 그러면 사람이 비었어. 채용할 때는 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채용하는 것은 관리소장님이 회사를 대리해서 현장 대리인이니까 대리해서 광고도 내고 하지만 자기 명의로 내는 건 아니잖아. 담당자는 자기 명의로 할 수 있지만 회사 명의로 광고 내고 입사받고 채용해서 회사 사장님을 대리해서 사장님 명의로 해서 계약서 작성하고 보내주고 채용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고인 경우는 아파트 관리소장이 되든 시설관리소장이 되든 해고 권한은 관리소장한테 있지 않다. 관리소장한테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면 너 그만둬 이 새끼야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너 그만두라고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일하려면 그만두라. 이것은 해고라고 보기보다는 열받잖아요. 일 안 하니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할 거면 너도 그만둬야 되지만 나도 그만둬야 되는 거야. 그럴 땐 말을 할 때 잘못 전달하면 그만두라는 소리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정확하게 녹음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아니면 현장을 어지럽게 하려고 하면 일 못 하잖아. 그러면 나도 이런 식으로는 그만둬야 돼. 나도 그만둬야 돼. 그러면 너도 그만둬야 돼. 그러면서 경고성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현장에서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말을 안 하는 겁니다. 야, 이러면 나 보고할 수밖에 없다고. 시말서 내라고 아니고 보고할 수밖에 없다고. 여러분들이 관리소장님 되니까 시말서를 막 내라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죠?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당할 수 있어. 당할 수 있어. 그 시말서를 받는 것도 누가 받게끔 한다? 인사부서. 본인이 인사권까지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경고, 말로 경고하는 건 관리소장이니까, 야, 이러면 내가 보고할게. 보고할 수밖에 없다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러면 그 사람이 보고해요, 보고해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럴 때 보고하는 거예요. 나 진짜 이 사람은 내가 대응이 안 된다. 그래서 관리소장은 거기서 빠지고 회사로 얘기해서 인사권은 그 사람이 행사하도록, 회사의 인사부에서 행사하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조사 올 거 아닙니까? 조사 와서 잘못했으면 경고 내고 시말서 하나 제출하세요. 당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그것은 정당한 시말서를 제출 안 하면 괘씸죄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회사에서 인사부서에서 하면은 정식적인 절차를 밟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해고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땐 정식적인 절차를 밟아가야 돼요. 만약에 관리소장이 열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막 시말서도 받고 뭣도 받고 막 강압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 다 월권 행위가 되는 거예요. 월권 행위. 관리소장이니까 뭐 대장이다 뭐 이게 아니에요. 월권 행위가 되는 겁니다. 저도 관리소장을 많이 하면서 해봤지만 사실은 시말서는 안 받아봤어요. 열받지. 그럼 욕도 나가고 직원들 열받습니다. 그럼 욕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말서 받는 거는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시말서는 받지 않고 위로 보고해서, 그러면 위에서 조사가 옵니다. 조사 오면 어떻게 돼요? 관리소장으로 온전한가요? 경위서 받아. 그 사람도 경위서 받고 나도 경위서 받아요. 조사, 나도 이제 조사 대상이 되는 거야. 왜 싸웠는지 조사 대상이 되고 왜 직원이 그리 했는지 서로 조사 경위 내용을 다 써서 올려. 그러면 나는 관리소장 입장에서 경위를 써서 줄 거 아닙니까? 그 직원은 그 직원도 그런 사건이 있으면 자기도 항변한다고, 자기는 자기대로 항변해. 그러면 그걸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판단해서 주의를 줘야 될 건지 서로 뭐 협의를 하게 좀 일 잘하게끔 뭐 회식을 할 건지 판단을 하는 겁니다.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 뭐 부서장님들이 밑에 직원들이 잘못해서 했을 경우에 대처하긴 난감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이 있잖아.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게 있으면 위에서 밑에만 괴롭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동료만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괴로움 당할 수도 있잖아. 저 직원이 너무 그냥 맨날 와서 뭐 소장 욕이나 하고 그러면 괴로울 수 있지 않습니까? 위로 얘기해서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으니까 해결해 달라 그러고, 그렇지 않을 땐 여러분들이 그걸로 정신적인 <laughs> 스트레스 받으면 그것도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한 게 되는 거예요. 꼭 위에 사람이 밑에 사람을 괴롭히는 게 아니고 악랄한 사람이 선량한 사람을 괴롭힐 수 있지 않습니까? 연말 되면은 해고를 하기 위해서 뭐 사직을 갑자기 내라고 한다든가 이렇게 할 때는 응할 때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응하고, 만약에 응하더라도 강압적으로 만약 제출을 받은 거는요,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내가 친필 사인했다고 효력이 발생하지 않아. 내놓고 바로 노동부로 그냥 찌르는 거예요. 노동부로 가서 상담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노동부에서 바로바로 전화가, 왜 이런 식으로 하냐, 전화가 가요. 그러면 그걸 다 찢어야 돼. 찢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연말에 혹시 부당해고 사건이나 부당노동 이전 근로계약 해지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빨리 대처를 순발력 있게 하시고 누구한테 인사권이 있는지를 확실히 확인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사권은 누가 갖고 있냐? 사장밖에 없어요. 사장. 관리사무소의 소장도 아니고 동대표도 아니고 어떠한 갑사 직원도 아니고 누구도 여러분들의 인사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하고 회사 대표만 갖고 있는 거예요. 둘이 계약이기 때문에. 둘이 계약이기 때문에. 자, 고맙습니다.